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삼랑진에 있는 또 소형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좋은 위치의 오늘 매물입니다. 수도 전기 오폐수가 다 되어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는 밀양부동산의 큰 원동력이 됩니다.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앞쪽에는 제법 큰 냇가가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밭에는 여러가지 유실수가 가득 있고, 그리고 또 앞쪽에는 마늘과 또 가을 배추, 김장 배추를 많이 또 심어 놨습니다. 이 앞쪽에는 컨테이너를 또 설치를 하고 차를 또 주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오늘 매물은 또 여러가지 채소와 또 유실수를 잘 가꾸어 놓고 관리를 하고 있는 매물입니다. 그냥 몸만 오셔가지고 그대로 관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토목도 전혀 필요 없고 크게 부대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오늘 매물입니다. 이 지역에는 또 이런 작은 평수가 상당히 또 귀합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또 유실수와 채소를 잘 가꾸고 있는 이런 조건의 텃밭이 드물기 때문에 오늘 매물 선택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동네가 또 시골 향수가 많이 또 느껴지는 그런 제 매물이기도 합니다. 쪽에는 복숭아나무, 그리고 자두나무, 배나무, 또 여러가지 유실수를 정말로 많이 심어놨습니다. 사과나무도 있습니다. 예, 본 매물 또 뒤쪽에서 보는 풍광입니다. 예, 오늘 또 매물은 또 여러가지 유실수가 있어서 주말용 텃밭으로 활용을 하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매물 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본 매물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248평입니다. 그리고 본 매물 위치해 있는 방향은 남서향으로 되어 있어서 전망이라든지 일조량이 굉장히 풍부한 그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삼랑진 읍 사무소까지 또 승용차로 약 8분 정도 근접거리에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수도, 전기, 오수관로가 모두가 다 갖춰 있기 때문에 부대 비용이 그만큼 절감이 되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역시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또 인근에는 만어사 경석으로 또 유명한 관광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밀양공인중개사 토지박사로 연락 주시면 보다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